어? Hello, friend. Hello, friend. 아, hello, hello, friend. 자, 보러 오신 여러분들.
봐라.
<laughs> 자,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게임유디입니다.
아니, 나왜 죽여?
뭐야?
나왜 죽여?
자, 이번 컨텐츠는 자, 게리모드 콤바인 세이프하우스 어썰트. 자, 우리 NPC들을 한번 상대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콤바인물로부터 집을 지키는, 말 그대로 집을 지키는 컨텐츠인데, 자, 이 맵의 주 목표는 집에 숨겨져 있는 코어가 있는데 이제 그 코어를 이제 콤바인들로부터 이제 지켜낸 겁니다. 이제 멤버들을 한번 모아가지고 같이 해보게 되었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오늘 참가하게 된 멤버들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자, 우리 후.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자, 그리고 우리 카메라 앞에 신사.
뭐야.
자, 이제 시작하면은 이제 몰려오는 콤바인들을 이제 저희가 상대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아니, 기다려요. 무기 고르고 있음. 그쪽으로 올려라? 일단, 일단 밑으로 올려요. 오지 못하게 하면 되죠?
일단은 일단은 요 앞이랑 그 다음에 요 왼쪽으로 와. 이제 왼쪽에서 올라오고 그 다음에 정문에서 올라오고.
그러면은,
네, 오른쪽은 뭐겠다? 오른쪽은 안 본 것 같아.
잠깐만. 이, 잠시만요. 어, 어.
아, 그러고 그러고 뒤쪽에서도 오는 것 같은데?
세요.
뒤쪽에서도 오는 것 같은데? 뒤쪽에서도.
쪽이라. 이제 하나 배치, 여기서.
뒤쪽에도 오는 것 같았어. 자, 시작입니다.
아, 여기도 있네.
시작입니다.
코어가 여기 있네.
자, 시작입니다.
아, 잠시만.
Stay in cover. 어, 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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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온다, 온다.
아니, 기발!
으악!
아세이! 야, 아, 아,
아, 근데 진짜 위험한데, 지금? 이게 시작돼가지고, 이미? 죽었어. <laughs> 진짜 죽었어.
못 간다, 이 자식들아! 나 죽이고 가! 아, 이거지. 뭐야, 뒤에도 있네.
으악!
시민들이.
아, 그니까 뒤에도 온다고. 뒤에서도 와, 애들이. 애들이 마구잡이 몰려와. 아!
아, 아, 그, 아이, 씨.
잠깐만, 이거 일단 난이도 낮춰줄게, 이거.
Clear, clear, clear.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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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일단은 G모드로, 뒤- 일단은 쉬움으로 낮췄거든, 난이도를.
잠깐만요, 잠깐만요. 무기 다시 소환해야 돼. 아, 콤바 갑자기 환불 오니까 되게 난감하네.
어. <laughs> 신사, 갑분아 신사, 신사 무, 무방비 상태에서 잘렸어, 그냥.
그러니까요, 아, 씨. 아, 이거 소환하고.
무방비 상태에서 잘렸어.
참 늘리고.
무법의 상태로 떨렸어.
보세요.
아, 웃겨. 갑자기, 지금, 갑자기 저 형을 누구 생각하고 있어.
사랑해요.
신사가.
잠만요, 기다려요.
어?
아직 무기 고르고 있어요. 기관총 되는 거 다 소환해. 기관총 되는 거. 기관총 되는 거 다 소환해. 참.
일단은 여 위에서 몰려오고, 뒤쪽이랑, 이제 역 정문이랑 바로 왼쪽.
밑에도 오고, 그러니까 두 개 다 온다는 거잖아요.
어, 그러고, 어. 두 군데에서 오고, 여 위에서도 오는 거고. 그리고 뒤쪽에서도 오고. 근데 어차피, 어차피 밑에는 NPC 있긴 있어.
봤어요, 제가.
어. 걔들이 어, 어찌됐든 막아주는데.
근데 왜 바리게이트 만들어놔야겠다.
우리 신사는, 우리 신사는요.
니님, 지하, 지하, 지하로 오세요, 지하.
아, 맞아, 알겠습니다. 아,
야이 끼발로봐!
니 이제 시작해요. 시작해서, 시작하고 올게, 제가. 그 라디오 누르면 되죠?
아, 오케이. 위에, 위에 그 무전기, 무전기 그거 이 버튼 있거든? 그거 누르면 돼.
네, 눌렀어요.
어.
니 이거, 이거, 이거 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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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정말 못 오게 이렇게 하면 되니까. 엄마야?
일단 다시.
이, 거기도, 거기도 있어요? 터렛이 있네.
터렛이 있긴 있는데, 우리 공격을 안 해.
아, 아침에 소시지 먹었는, 어, 소시지 사갖고 왔는데.
어! 그만해! 아, 그놈의 소세지 좀.
근데 친구가, 내 회사에 먹고 있었는데 갑- 친구가 갑자기 소시지 달라고 해서 뺏었어.
아, 그 소세지.
이리, 이리.
아, 그 소세지.
응. 이리, 이리, 빨리, 빨리.
아, 근데 이건 해도 될 것 같긴 해. 이거 연사 빠르거든. 아, start starting in 10, 10 seconds. 온다, 온다, 온다. Stay in cover.
이 앉아서 이렇게 해요.
어차피 내 불금이다.
그러고 난 사정 때문에 당, 당분간 방송 쉬지. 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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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온다. 오. 네, 수탄, 수탄, 수탄. 오.
야,
해야지.
야, 트레이드 다 털렸어, 지금. 뭐야?
이제 해요. 해볼게, 해볼게.
유디야, 안 해? 8시인데, 안 가? 지금 찾고 있, 유디.
아, 그러고 있는데 내가 얘기해놨어. 그 컨텐츠 진행 중이라고.
신단지 잡는다, 신단지 잡는다. 고고고고고고.
뭐야, 화장실 갔다 왔는데 뭐야, 이게.
지금 밑으로 갈게요.
야, 신사야, 미안한데, 너 초반에, 초반에 시작했는데 너 무검비로 털렸어.
화장실 갔다 오니까 이게 뭔 일이야.
너 무검비 상태 털렸어. <laughs> 무검비 상태로.
그래서 일단 와서 죽이고 있음. 얘는 어디서 오고 있니, 얘네는? 얘네는 어디서 오는 거야?
지금 여 정문이랑 왼쪽에서.
지금 밑에, 밑에, 이것 쪽 한쪽 뚫렸어요. 지, 지하에 있는 쪽.
어, 맞아.
야!
Oh, shit. 일단 우리가 미려 받고 있어야겠다. 한 명이 저기 받고 있는 거.
근데 안 오는데요?
일단은 미애들을 우리가 알아- 우리가 수리하고 있어. 으아! 애들이 몰려온다. 계속 몰려온다. 애들이 계속 몰려온다. 오, 오, 오. What? 에, 아, 진짜 죽었다.
이런 죽으면 어떡해?
Oh, shit. 미안해.
한총 교체!
맞다, 피 없으면은 그 지하에 그 협, 체력 회복하는, 회복하는 거 있거든? 그거 하면 돼. 지하에 내려와서. 일단 미리 안전하니까. What? 스탄 투척. 으아. 으아.
음.
그아.
아, 뭔 헬기가 있어?
어? 오, 어, 이거 필요하다. 잠깐, 잠깐, 천천히, 잠깐, 천천히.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헬리콥터 조심!
일단은 웨이브 서바이벌이래. 살아남았다고.
제 헬리사이 격추.
오케이.
나이스 샷.
안 되겠군. 총을 바꿔야겠어.
자, 바꿔야 돼.
총 뭐 써, 뭐 써, 총?
좀 일단은 자유롭게. 정해진 거 없으니까.
자, 이렇게? 오케이.
핵 금지, 핵 금지 대신.
핵은 안 써.
에이, 에이, 핵은, 해피엔딩 때 쓰는 건데, 핵은.
엔딩할 때만 된, 엔딩할 때만 돼.
어, 핵 PMD도 쓰인 거지. 대신 이걸 쓰겠다.
엔딩 때.
어, 잠깐만. 야! 애들이 몰려온다.
어딨어?
거기요?
지금 오고, 지금 오고 있어. 야, 지금 오고 있어, 지금.
어디서 와?
지금 양쪽에 다 오고 있을걸?
와, 내가 그러면 정면을 맡도록 하지. 형이 측면을 맡아줘.
어, 뒤쪽으로 간다, 뒤쪽으로. 어. 아니네. 어, 슈. 맞다, 이쪽으로 오고 있다. I'm your friend.
아이,
Hello, friend. Hello, friend. Hello, friend. 아, hello, hello, friend. 왜 자꾸?
죽어라!
죽어라! 죽어! 하세요.
아호.
죽어버리는 거야.
와, 이제 날렸어, 형.
어,
야, 뭐야!
으아!
나도 죽는다.
아, 네, 이거 난이도 지금 쉬움이라고. 엑스를, 엑스를 하드였다가 지금 쉬움이라고.
야, 죽어라.
오, 진짜. 오케이, 플랫폼.
아, 장전이, 이거 장전이 겨우시나 오래 걸려. 네, 네 발밖에 못 쏴가지고 한 번에 빵빵빵 쏴줘도 안 돼. 그럼 망해. 그래서 지금 조심조심 한 발씩 쏘고 있어.
이 전면 조금씩 온다, 좀 전면에.
어, 뭐야! 헬기 왔다. 헬기 부실게.
피자? 유디 피자?
뭐라고?
아, 꿀비자?
또 해.
유디 피자?
저 형이 광길 들었구나.
어, 뭐야, 어디야?
저 형이 광길 들었구나. <laughs> 저 형이 광길 들었구나. 아,
유디 피자.
아!
아, 아,
위에 헬기 있어.
유디 헬기.
어림없는 소리.
유디 헬기.
오케이, 헬기 터뜨리.
어림없는 소리.
야, 야, 헬기를 터뜨렸어.
유디 헬기.
어림없는 소리.
유디 햄버거.
핵복을 하니.
유디 인더버거!
저 형이 미쳤구나.
유디, 아, 말하면 안 돼.
핵버거를.
야!
저 형이 미쳤구나.
유디! 빔!
핵, 핵버거라며.
오케이.
유디, 빼, 삐삐 빔!
핵, 어?
삐삐 빔!
아!
오케이.
유디, 삐삐 빔!
뭐래?
삐삐 빔!
에이!
내가 여기 말하면 안 돼. 그러다가 나, 나 뭐, 찌!
오케이.
묵지 빨아면 안 돼. 찌!
어!
아, 잠깐만, 나 밑에, 어?
아!
Wave Survivor.
밑에 회복키트 많아요. 필요하시면 쓰세요.
자, 다음 웨이브, 다음 웨이브부터는 그, 한 번 죽으면 그냥 죽은 걸로.
오케이. 개 아파. 어딨어?
전멸, 전멸 다, 죽- 다 죽으면 일단 게임 over.
회복하는 거 어딨어? 회복하는 거 어딨어?
포인트 over 끝나는 걸로.
회복, 회복, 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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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 여기 지하.
왜 이런 걸까요?
아, 여기 있구나. 뭐야, 어떻게, 어떻게 먹는 거지, 이거?
어?
자, 쳤네.
아, 그거 다 찬 거야, 그거.
아, 그래?
안 된 거면 그거 찬 거야. Assault starts in 10 seconds.
와, 회복키트 되게 많다.
나 쉴드는 회복 안 되네?
shield 회복이 되는데?
시대 좀 이따네 여기 다, 다, 다 샀음.
아, 됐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서든 데스 라운드. 에서부터는 이제 죽으면 무조건 죽은 걸로.
어디가? 어, 유리형, 먼저?
<laughs> 괜찮아. 안 말았어.
제발 그만해! 나 무서워.
저 형이 광기에 물들었나 봅니다. 그 광기에 Combine들이 몰려오고 있나 봅니다.
죽어라, Combine 녀석들.
그렇다. 그렇습니다. 사실 이 Combine는 뚱이 형님의 광기로 불러든 것이었습니다.
아씨, 대장장!
어디야? 죽어라, Combine 녀석들.
우리는 뚱이 형의 분신들과 대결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죽어라, Combine 녀석들. 이쪽에 있던데?
자, 어쨌든 지금부터 서든 데스.
좋아, 좋아.
죽었으면 혹시나 죽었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 일어나지 말고.
오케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저거 APC였는데?
누구?
그 왼쪽에 그 APC 차 있거든?
어.
그거 없애야 돼.
왼쪽!
어, 중앙에서 왼, 그 전면에서 왼쪽. 지금 그 차 없애야 돼. 바주카 없앨 수 있어?
오케이. 어디 있어?
잡힌 바보 하지 마!
여기 있네. 내가 간다.
나, 나 지금 보고 있는데 그쪽에 있어. 보고 있는데? 어, 거기.
아! 아파.
이러고 있.
그 총이랑 그 미사일 쏘니까 조심해.
나 다 뜯다.
체력이 안 가는 것 같은데? 체력이 안 가는 것 같은데, 저거?
아, 저거 바주카 계속 쏘면 데미지 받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저 데미지 받고 있어, 지금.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에, 바보, 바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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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디 바보.
저 형이 광기로 불러낸 차는 죽었습니다.
에, 유디 바보. 유디, 유디, 유디 소세지.
오케이.
저 형이 진짜로 또 광기로 불렸습니다.
예, 바보,
죽어라! 죽어라, 퍼마 녀석들아! 죽어라!
바보.
저 형이 진짜 광기에 불태웠나 봅니다.
에, 에. 바보, 바보.
역시 그분을 몰려와야 몰려야 되나 봅니다. 아!
바보,
자, 김민재 탈락.
바보,
아.
바보, 바보,
어떻게 도와주세요?
바보,
아, 좋았어?
바보.
엄마야!
다 같이 이럴 거야.
저 관계 모든 형은 대체
예. 어. 됐어.
아,
와, 한 번에 싹 죽였다. 깔끔하지는 않지만.
역시 클라스 그러라고.
아, 위에 너무 많아! 위에 적이 너무 많아! Somebody help me!
어? 전화한다, 전화한다.
어?
오, 전화한다.
어? 깼나?
뭐야?
자, 그러면은 이번 컨텐츠는 여기서 끝.
이게 뭐야?
이게 마무리, 마무리가 됐나 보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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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끝내 저 형은 정신병원에 가서.
밥, 정신 별거 아니다.